자, 이렇게 매실 한 박스를 사다가 한 이틀 놔뒀더니 팔았던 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익어가고 있네요. 자, 요 매실, 아이고 매실 냄새. 요 매실을 이제 깨끗이 씻어서 매실에 일 년 농사를 할 건데, 이렇게 지금쯤 담아서 놓으면은 한 몇 개월 뒤에 따라서 또 일 년 동안 그 매실액을 먹을 수 있는 거. 그 매실액 효소를 오늘은 담아볼까 합니다. 이걸 우선 깨끗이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오 킬로그램, 매실 오 킬로그램. 이거 매실 오 킬로그램를 깨끗이 이렇게 씻어서 자, 이렇게 깨끗이 매실을 씻어놨는데 이렇게, 이렇게 소쿠리에 받쳐서 물기를 쫙 뺀 다음에 설탕에 버무려서 넣어주면은 매실 청이 아니고 매실액 효소 만들기 완성입니다. 자, 이대로 이제 보면서 물기를 좀 쭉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매실 오 킬로그램를 씻어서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쫙 빼놓은 매실인데요. 음, 어떤 분들은 보면 요 까만 점 이런 거를 일일이 빼내던데, 우리 엄마 말씀에 할 일 없는 짓 하지 말고 그냥 담그랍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요거 깨끗이 씻은 매실을 갖다가 설탕으로 축축축 버무려서 일 년 또 먹을 매실 렉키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매실 냄새 너무 좋다. 매실이 조금 익으니까 무슨 살구 냄새 비슷하게 엄청 좋네요. 아, 매실을 여기다 붓고 딱 붓고 설탕을, 아, 이게 매실이 오 킬로그램거든요. 그럼 설탕도 오 킬로그램 넣을 거예요. 일단 이렇게 설탕을 일단 좀 넣어갖고 이렇게 버물버물 해서 넣어줄 겁니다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매실액을 넣어주고 설탕과 함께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릇이 너무 크다. 바가지가 너무 큰가? 이렇게 한번 하고 설탕을 좀 부어주고 중간에 샥. 오 킬로그램 설탕을 또 싹 다 부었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삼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의 설탕을 다 부었는데 설탕을 한 이 킬로그램 더 붓게요. 다가 설탕 삼분의 이 넣으면 설탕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붓는 겁니다. 자, 조금 더 부어야 돼. 힘들어서. 자, 이렇게 하면은 설탕 오 킬로그램도 다 부었습니다. 완전 설탕 덩어리네. 예. 이렇게 일 년 동안 먹을 매실액기스, 매실액 효소를 담가놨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밀봉을 해서 꾹꾹 눌러서 이거를 꾹꾹 닫아서 짠! 창고에 깊숙이 넣어놨다 잃어버리고 있다가 아, 이제 내려서 먹으면 됩니다. 짠! 매실 액기스 일 년 농사 완성입니다. 한 육 개월 동안 발효 잘 시켜서 또 내년에 또 맛있게 여기저기에 또 양념으로 많이 쓰겠죠. 매실액 담그기였습니다.